안녕하십니까, 차무식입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떨어지고 있나요? 아니면 주식으로 수익 좀 보고 계신가요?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떨어지고 주식으로 수익을 못 보신 분들이라면 하락장에서도 확실하게 급등할 종목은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그래서 제가 세력 매집주 한 종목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문자 드렸던 분들에게 드렸던 대표 종목입니다. 포스코퓨처엠, 에코프로 비엠, 그리고 지금 고맙다는 문자 제일 많이 오는 에코프로, 이렇게 대표 종목 드렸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이 세 종목 드린 분들 진짜 집 한 채씩 사다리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저는요, 여러분들이랑 약속했던 이 확실한 수익은 절대 잊지 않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저 믿고 따라와 주신 만큼 제가 수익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요, 에코프로도 그렇고 에코프로 비엠도 약간의 조정이 보였는데 제가 목표가 제시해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린지 아시죠? 제 말대로 오늘 조정이 있을 거라고 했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재료는요 충분히 있으니까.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요, 에코프로도 그렇고 에코프로 비엠도 그렇고 약간의 이 조정이 보였는데 제가 목표가 제시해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린지 아시죠? 제 말대로 오늘 조정이 있을 거라고 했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재료는요 충분히 있으니까. 자, 여러분, 근데 이거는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 언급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 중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무료 문자라고 해서 제가 이상한 종목 드리는 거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은 사백사십이 퍼센트 수익 실현, 삼십삼 세 강땡땡, 이분 제일 젊네요 저희 중에. 사십팔 세 심땡땡님, 오십칠 세 권땡땡님, 뭐 사십구 세 조땡땡님, 삼백십오 퍼센트 수익 실현 보면은 삼십구 세 박땡땡, 사십사 세 차땡땡, 오십팔 세 정땡땡, 쭉 입고 이렇게 칠십칠, 칠십 세. 아, 이분, 아, 진짜 역시 수익에는 나이가 중요하지 않네요. 실명을 전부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정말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자, 이 에코프로비엠 보시면은 이거 제가 무조건 다른 거 싹 다 팔아서 몰빵하라고 말씀드렸던 이차전지 대장주 에코프로비엠, 이거 제가 이 년 전부터 그렇게 사라고 말씀드렸었고 이때도 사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네? 지금 이때도 늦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었죠. 제가 증권가 찌라시 내용 말씀드리면서 아직 저평가고 호재 덩어리 남았다, 이거 지금 안 사시면 나중에 후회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이거 수익 지금 보이시죠? 저는요 수익으로는 거짓말 안 칩니다. 에코프로비엠 오늘 조정이 약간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단기로 에코프로비엠 드렸나요? 이거 자식들 대학 등록금 이상으로 만들어드리고 부모님이 계신다면 부모님한테 제대로 효도하게 해드리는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면서 드렸잖아요. 잠깐의 이 조정이라고 저는 분명히 이 목표가 제시하면서 말씀드렸는데도 제 플랜 안 따라와 주신 분들은 이만큼 수익 못 보셨다는 거죠. 다음으로 하이드로 리튬 봐봐요. 천백 퍼센트나 올랐는데 오늘 좀 빠지는 모습이 보였죠. 이것 또한. 하지만 저한테 연락을 빠르게 주셨다면 이미 이 수익은요 여러분들 중에 한 분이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어떻게 가져가야 수익을 보실 수 있는지 아셔야 하는데, 자, 이분 같은 경우는요, 계속 저 못 믿겠다고 하시다가 속는 셈 치고 그냥 나는 좀만 수익 내보고 싶어 해서 바로 보여드린 게 이분입니다. 그리고 이분은요, 이분 친구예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진짜 수익 좀 제대로 보고 싶다고 하셔서 금요일날 제가 살짝 맛 좀 보게 해드렸죠. 이렇게 수익 날 종목은요, 누가 줘요? 바로 제가 드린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제가 하이드로 리튬 좀 빠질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문자 보내드린 분들 지금 영상 보시면 핸드폰 봐보세요. 다시 봐봐요. 이거 제가 예상했나요, 안 했나요? 했잖아요. 확실하게 맞췄죠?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이 년에 주식으로요 돈 벌기가 힘드셨다면 지금 이천이십삼 년 저를 만나셔서 확실한 정보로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세력들도 그렇고 이 사람들도 그렇고 잘 모르는, 진짜 처음 들어보시는 종목도 드리는데 어떤 거냐면요, 지금 대부분 잘 모르고 있는 이 종목, 삼천리라는 종목 아시나요? 들어보거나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거 이렇게 올라갈 거 알고 계셨나요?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제가 딱 이 시점에서 추첨을 드렸는데 오백 퍼센트나 올랐어요. 근데 이거 제가 종목 드렸을 때 제가 드린 분들 뭐라고 하셨습니까? 왜 이런 걸 주냐? 무식아, 이거 말고 다른 거 없어? 라고 했지만 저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이미 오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얻어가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확실하게 이 돈을 벌 준비가 되신 분들과 아닌 분들 차이가 납니다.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저를 믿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보실 수 있던 거고, 제가 보내드렸는데도 야, 무식아 이건 진짜 모르겠다 이렇게 하시면서 매수 안 하신 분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거죠. 하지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연락만 주신다면 뒤늦게 저를 알게 되신 분들에게도 이런 수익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있어요. 이수화학도 보세요. 삼백삼십 퍼센트 제가 수익 안겨드렸죠. 저는요, 여러분들이 진짜 꿈같이 생각하시는 백 퍼센트도 아닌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을 드리는 거고요. 저희 주주분들이 수익 보시고 저한테 연락하시면서 진짜 무식아 너무 기분 좋다, 무식아 뭐 고맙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무식이 덕분에 이사했다, 이런 말 들으면 저는 그렇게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도 잡아보지 못한 이 수익률을 안겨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아직 안 끝났어요. 금양, 이게 또 대박이죠. 금양도 오늘 좀 많이 떨어졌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위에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연락만 빠르게 주셨다면 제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급등하는 종목을 추려서 목표가 제시해드리고 이만큼의 수익을 안겨드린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근데 저를 믿어주시는 건요, 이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저를, 아니 이 수익률을요 믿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차피 저를 믿어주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확실한 수익을 보고 계시니까요. 자, 아까 보여드렸던 건데 이거 보시면은 나이대도 엄청나게 다양하게 있으시죠. 아까 제가 뭐라 했어요?
수익에는 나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저를 얼만큼 믿고 따라와 주시냐, 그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선택은 여러분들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시청하시는 분 중에 저보다 수익을 더 낼 수 있다는 그런 시청자분들은요, 당장 제 영상을 종료하셔도 좋은데 한 가지 말씀드릴 건요, 갈지 말지 고민이 될 때는요, 가끔은 가는 게 정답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확실한 수익을 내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한 번만 말씀드릴 거거든요. 자, 바로 이천이십삼 년 구독자분들, 그리고 처음 시청해 주시는데 진짜 수익이 절실하게 필요하신 분들에게만 삼 개월 동안 오십만 원으로 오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할 건데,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그냥 칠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종목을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어떤 종목을 보내드릴 거냐면요, 지금 여기 화면 보이시죠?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가지 세력 매집주를 가져왔습니다. 지금 여기서 제일 크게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을 추려서 한 개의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기 보시면 세력들과 함께 쭉 가시면은 가장 저점에 들어가실 수가 있는 거고, 이거 제가 종목명이랑 얼마에 언제 들어가셔야 하는지 문자로 말씀드릴 건데, 저를 믿고 이 종목을 사신 분들은요, 이천이십삼 년 가장 빠르게 천 퍼센트 올라갈 이 종목으로 오십만 원을 투자한다고 했을 때는 오천만 원 벌고 시작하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믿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투자는요, 이 본인의 선택이 중요한 거니까. 근데 제가 드린 종목으로는요, 누군가는 수익을 지금도 계속해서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으로 늘려가면요, 여러분들은 삼 개월 동안 오억은 아주 쉽게 벌어가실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이렇게 세력 매집이 끝난 뒤에는요, 진짜 확실하게 튀어오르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세력 매집주를 드리는 거고요. 지금까지 제가 드렸던 세력 매집주가 다 이렇게 시작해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분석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이 차트 모양만 봐도 압니다. 아, 이거 최소 이 몇 퍼센트는 먹을 수 있겠다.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해서 드려가지고 폭발적인 수익 보신 대표적인 종목 말씀드리면, 먼저 앞전에 설명드렸던 삼천리, 이거 진짜 아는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제가 이거 보내드려서 저희 지금 문자 보내주신 분들 아주 쏠쏠하게 재미 보셨죠? 거기다 지금 이거 하이드로 리튬 보세요. 제 말만 믿으시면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다니까요. 투기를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수익 꿈만 꾸지 마시고 이렇게 제가 현실로 만들어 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보는 게 거짓말 같다고 하셔서 제가 단기적으로 그냥 보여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다들 정말 착하신 게 수익 인증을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드리는 종목은요, 무조건 수익 보시는 종목이고요. 제가 세력 매집주는 진짜 기가 막히게 골라내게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보시는데 전혀 막힘이 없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에코프로 비엠이나 에코프로 보이시죠? 이런 종목을 가지고 계신다면요, 이 종목 팔아서 이런 거 사라, 세력 매집주 사라 이딴 말 안 합니다. 그건 사기꾼이에요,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건 장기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단기로 가져가시면은 오늘처럼 이렇게 떨어지거나 조정을 받았을 때 여러분들이 힘들어요. 이거는 마음 편하게 어차피 올라갈 거 알고 있으니까 장기로 가져가셔야 되고, 하지만 이 종목 하나로만 끝내실 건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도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자, 잘 들으세요. 저는요, 아무나 도와드리지 않습니다. 진짜로 이 수익이 절실하신 분들에게만 도와드리려고 하고, 만약에 진짜로 믿지 못하겠다 하시면 그냥 안 보내셔도 됩니다. 강요가 아니에요. 다른 유튜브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서 투자하셔도 상관없으니까 진짜로 난 이번 연도 꼭 수익을 봐야겠다, 곧 죽어도 난 진짜로 수익 좀 보고 싶다, 이렇게 간절하신 분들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력 매집주로 확실하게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사육구 공팔 일일로 숫자 칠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삼 개월 동안 제가 먼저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연도 제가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 말씀드렸죠. 농사, 이걸로 끝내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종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